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전달해드리는 더팩트티비 고성 싸다낚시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홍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또 이제 카고 시즌이 돌아와서 어, 카고 낚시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이제 팩트티비가 뭐 정보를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시즌에 맞게끔 예, 저희도 좀 따라서 예, 여러 장르를 좀 하게 되네요. 어, 오늘 제가 거제 쪽 이제 선상을 갈 건데, 이제 카고 낚시에 대해서 뭐 이제 좀 제일 뭐 괜찮은 편대라든지 뭐 카고 채비라든지 또 카고 낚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홍일이 형이 또 카고 낚시에 또 일가견이 있습니까?
안 한 지가 십 년 된 것 같네.
아, 일가견이 있다고 전문가입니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십 년입니다 이러면 어찌합니까?
큰일 났다. 예전에 있었는데 이제 이제 시대가 시대가 변하니까 이제 맞춰가야지.
예, 말은 이래도 아마 뭐 카고 낚시나 홍일이 좀 잘합니다.
이제
오늘 믿고, 예, 믿고 오늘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음.
잘 좀 이끌어 주십시오. 자, 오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갑시다.
장판이 변했는데 큰일 났네.
십 년은 좀 너무 심했네.
<laughs>
일 년으로 좀 줄여주세요.
오늘 제가 선상에서 사용할 카고 낚시 밑밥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간단합니다. 저희 고성 사당에서 판매하고 있는 카고 밑밥입니다. 아예 세트가 되어 있습니다. 크릴 두 장에 이제 암맥, 대용량 암맥 들어있고, 그 다음에 오징어 파우더, 그 다음에 친환경 지부제 태국에서 나온 건식 지부제 두 봉, 이렇게 이어가지고 오늘 아주 재밌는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출발.
자, 홍일이 형이 또, 어, 카고 전용 또 뭐 국산 집어제를 이용한 감당 불가 밑밥 사용하니까 저는 좀 비교 대상으로 해가지고, 자, 크릴 세 장에 마루큐 완치노 스페셜 투, 뭐 집어성, 뭐 원투성, 뭐 여러가지 점도, 뭐, 뭐 여러가지로 하여튼 간에 뭐 이렇게 골고루 잘 들어가 있는, 예, 새로 나온 집어제입니다. 완치노 스페셜 투 마루큐, 그리고 요 암맥 두 봉지. 어, 요 정도면은 뭐 하루 종일 해서 한 뭐 낚싯대 한 두 대 정도, 예, 조금 여유있게 아마 투척하기는 좀 뭐 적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렇게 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성 사당에서 출발해 가지고 현재 지금 고당항에 위치한 은하호 선단에 지금 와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다섯 시입니다. 어, 같이 오기로 한 바우대님께서 오는 와중에 지금 아들이 갑자기 열이 나는 바람에 어, 아들 데리고 응급실 간다고 급하게 지금 다시 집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아쉽지만 오늘 막 많이 아쉽지만 저 혼자 열심히 한번 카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요.
자, 저도 한번 왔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카고를 나왔는데 시원하게 입질을 가져가네. 이것도 왔다, 이것도 왔다, 이것도 왔다.
오, 쌍권총. 쌍권총, 쌍권총.
자, 그 빠졌는가 보네. 어, 빠졌다, 빠졌다. 그는. 야, 그, 어, 한 개는 빠졌어. 여기 선, 어, 힘선데.
요 감성돔 같은데?
어, 어, 아이, 참돔 같다.
참돔 같다고?
예, 참돔 같아. 어, 오랜만에.
소, 어, 손맛을 보네, 오랜만에 진짜. 예? 오, 참도 씨알 좋다. 우와, 어, 이걸 온다. 우와, 이야, 손맛 좋습니다. 예? 자, 입질 역시 참돔 입질 시원하게 하네. 아이쇼도 보십시오. 바다의 여왕. 이야, 역시 포인트를 옮기니까 바로바로 입질 들어오네 지금. 좀 이것은 좀 공룡포 등대 자리 포인트입니다. 오전에 한 두세 번 정도 포인트를 이동하고 입질이 없어가지고 좀 물이 좀 잘 가는 좀 이곳에 이동했는데 오자마자 입질이 상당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참돔, 뭐 감성돔, 전갱이, 고등어, 뭐 성대, 뭐 가지, 뭐 물속에 있는 고기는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가오리도 아까 나- 낚지 않았어요?
아, 맞아. 가오 정말 나왔겠죠.
예, 그래서 방송에는 안 나오지만
예, 방송에 안 나왔지만 제가 바로 칼을 맞췄지 벌써.
그걸 또 맞추시더라고.
예, 탁탁 손맛 보면서 낚시 오래 하다 보면 가능할 수도 있겠죠.
또 가오리라고. 그게 가능합니까? 아, 야, 대단하시네.
저는 좀 가능했네요. 어. 그러니까 지금 저 물도 좀 잘 가고 있고 계속 낚시를 하면 뭐 마리수라든가 뭐 손맛 충분히 느낄 수 있겠습니다. 자, 카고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카고를 던지고, 자, 줄이 지금 계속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카고란 낚시는 항상 같은 자리에 투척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게 왜냐하면 그쪽에 밑밥이 쌓이기 때문에. 자, 이제 계속 풀, 줄이 풀려나가고 있는데 제가 이거 보시면, 자, 면사매대에 나왔습니다. 이게 여기서 제가 레버를 제껴버립니다. 그러면 채비가 안착이 되면 그대로 지금 제가 처음에 던진 자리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밥을 털고, 이러면 다음에 던지실 때도 면사매대에 놓으면 레버를 제껴버리고 채비가 안착되면 항상 같은 자리, 예를 들어 제가 삼십 미터에서 제가 이걸 해놨다.
같은 자리.
항상 그 삼십 미터 자리에 카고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동적으로. 이게 어떻게 보면 한 가지 카고 낚시의 꿀팁입니다. 오늘 제가 카고 낚시에 사용할 낚시 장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낚싯대는 천류에서 나온 이 점 이오 호 사오공 바주카 카고 전용 낚싯대입니다. 카고 전용 낚싯대고요. 힘, 허리 힘이 상당합니다. 초입대는 예민하고, 그러니까 릴은 삼천오백 번, 줄은 지금 나일론 오 호 원줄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줄 편대에다가 어, 히로세 스페셜 원 목줄 오 호, 바늘은 금호조침 감성돔 바늘 육 호, 그 다음에 미끼는 크릴과 지금 옥수수를 병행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옥수수보다는 지금 크릴에 상당히 입질이 좀 빠른 편입니다. 빠른 편이고요. 그 다음에 카고 낚시를 하다 보면 손이 상당히 많이 지저분해집니다. 손 자체가. 그래 가지고 보면 제가 요번에 예전에 만든 제품인데, 자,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카고를 이렇게 손으로 잡고 이렇게 밑밥을, 예, 이렇게 였죠.
그렇죠. 쑤셔 담았죠.
예, 담았죠. 그러면 장갑이 엉망이 됩니다. 예, 지저분해, 손도 지저분해지고.
지저분해지고.
그래가지고 카고 컵홀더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제품을 집어넣고요. 딱 손을 잡고, 자, 이렇게 밑밥을 집어넣습니다.
음,
자, 밑밥을 집어넣을 때 조류가 빠르다 그러면 밑밥이 빨리 나갑니다. 그러면 강도 조절이 가능해요. 꾹꾹 다져 가지고 빨리 안 풀리게끔.
음,
그 다음에 조류가 느리다 그러면 어설프게 좀 잘 빨리 나가게끔.
음, 슬슬 담아서.
예, 설사무. 그러면 요렇게, 예, 손에 거치까지 그렇게 하면 손이 깨끗합니다.
아, 쏙 빼서 거치까지. 아, 음.
막 낚싯대를 만져도 낚싯대가 깨끗하고.
요 컵 홀더가 몇 개가 있으면 여러 개 만들어 놓을 수도 있겠네요.
예, 예, 한 세 개, 네 개 다 놓고 또 이 안에 또 보면 캔커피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여러 개, 한 세네 개 정도 거치해 놓으면 낚시하는데 상당히 편리합니다.
음.
어, 한 마리 왔다. 이야. 자, 강문석 프로 한번 올라오고 저도 한 마리 올라오네요. 야, 이거 뭐고? 오, 오, 힘 많이 쓰는데, 어, 힘 많이 쓰는데.
감성돔인가?
어, 허였다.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오, 씨, 뭔데, 이거?
우와!
우와.
<laughs>
들채, 들채. 뭐, 우와. 야, 이런 복어는 처음 본다. 오, 우와.
우와.
우와. 오, 잠시만.
이 뭡니까 이거?
이, 뭐야, 이거?
물맥입니까? 우와.
우와, 새해 복 받으라고 지금 복어가.
우와.
우와. 아, 저 저한테 하는 말입니까?
와, 이런 돼지는 처음 보네. <laughs>
아, 제가 지금 낚시를 오래 하면서, 아, 이렇게 내만에서 이렇게 큰 복어를 잡기는 처음입니다. 아, 저는 확실히 참돔도 큰 거, 복어도 큰 거. 자, 이천이십삼 년 어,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어, 한 마리 왔다. 야, 병석 한 마리 왔어요. 병석. 점심을 먹고 선대 나물 포인트로 지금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이동을 하고, 어, 감시네. 감시 한 마리 나오네요. 어, 감시네.
어, 감성돔.
어, 역시 카고는 물입니다. 물. 물이 잘 가니까 역시 어김없이 고기가 한 마리 입질해 주네요. 아, 아, 입질 약다. 약간 걸 살짝 걸쳤어.
싹 걸쳤네.
살짝 걸쳤어. 야, 이제 철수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지인들과 이거 낚시를 와가지고 재밌는 카고 낚시를 했는데, 저 마리수도 좀 나오고, 예, 빅 사이즈도 감성도 지인이 잡았고, 저 같은 경우는 참돔, 그 다음 감성돔, 그 다음에 또 뭐죠? 복.
대형 사이즈의 대복 잡고 정말 재밌는 낚시였습니다. 철수해가지고 저 부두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정말 재밌는 낚시를 했는데 맛있는 자연산 감성돔, 참돔 회도 먹고 지인들과 정말 재밌는 낚시를 했습니다. 저 조과를 보시면 뭐 먹을 만큼 먹고 어 제일 큰 건 지인이 거의 사십칠에서 사십팔 되는 아주 대물 감성돔과 그 참돔, 그다음에 우럭, 간재미, 뭐 대물, 대물, 복어 오늘 정말 재밌는 낚시를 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촬영 임해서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